안녕하세요. 잠의원 한의원의 원장 허정원입니다. 아, 오늘은 수면 자세에 따른 성격이라든지 좋은 점, 나쁜 점, 그리고 그런 분들은 어떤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불면증을 치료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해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무세요 라는 얘기를 하면은 크게 뭐 바로 누워서 잔다, 혹은 옆으로 누워서 잔다, 그리고 아주 드물게는 엎드려서 잔다 라고 얘기하는 세 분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누워서 자는 자세에 따라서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것 때문에 그런 자세를 취할 수밖에 없는지 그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먼저 똑바로 누워서 주무시는 분들, 어, 대부분이 이런 자세를 취하기는 할 건데요. 바로 누워서, 똑바로 누워서 자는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열이 좀 많은 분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렇게 바로 눕게 되면 이 폐의 면적 자체가 조금 넓어져요. 이렇게 웅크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펴지게 되죠. 우리가 심호흡하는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펴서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런 자세로 잠을 자기 때문에 폐활량이 조금 커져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폐라는 거는 심장의 열을 꺼주는 냉각기 역할을 하기 때문에 폐 면적이, 이 공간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심장의 열, 체열을 떨어뜨리는데 효율적이기 때문에 바로 누워서 주무시는 분들은 열이 조금 많고 그 열을 스스로 발산시키기 위해서 이런 자세로 잠을 취하게 되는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이 자세보다는 거의 만세 자세, 이렇게 하면 더 넓어지거든요, 폐의 면적이. 그래서 만세 자세를 취하고 주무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나름대로 그 열을 끄기 위한 생리현상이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은데, 요렇게 주무실 때 이제 좀 지켜야 될 몇 가지 상황들이 있어요. 뭐냐면, 어, 일단 그 지면과, 그러니까 침대 바닥과 목의 경사도 높이가 십오 도 정도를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다리를 쭉 뻗고 주무시게 되면은 살짝 그 다리 쪽이라든지 복부 쪽에 근육이 긴장하는 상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누워서 자는 자세를 고집하다 보면은 허리에 살짝 부담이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허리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다리나 무릎 밑에 베개나 쿠션을 살짝 베고 주무시는 자세가 더 좋기는 합니다. 간혹 이렇게 똑바로 누워서 자는 자세가 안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몸에 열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세를 취하는 게 너무 힘들다, 괜히 어색해서 오히려 잠을 더 못 자겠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이 흉곽이 이렇게 닫혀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벌어질 수 있어야 되는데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어떤 이유에서 이게 계속 오므라들어 있었기 때문에 이걸 펴는 것 자체가 불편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우라병이라든지 구부정한 자세로 인해서 가슴 쪽 흉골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 이 가슴 쪽 근육이 긴장이 심해서 이렇게 꽉 조이고 있는 경우예요.
흉골근도 그렇고 여기 이쪽 라인, 소흉근, 대흉근 라인의 이쪽 근육이 긴장이 심해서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상태가 오랫동안 고착화 되신 분들은, 자, 잠자리에서 바로 누워보세요. 안 펴져요. 안 펴지니까 억지로 펴기가 불편하니까 그냥 이렇게 잘래요. 옆으로 잘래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두 번째로는 위장이라든지 이 복부 쪽의 긴장이 너무 심해가지고요, 밑에서 당기는 힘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를 못 펴는 거예요. 좌우로 펴는 문제가 아니라 위아래로 펴는 자세가 안 돼서 바로 눕는 게 불편한 분이 계시고요. 세 번째로 목 뒤쪽의 근육의 긴장이 너무 심해가지고요, 목을 이렇게 받치고 있는 게 힘든 거예요. 이게, 이거는 편한데 이게 불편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간에 이 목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목을, 몸을 막 움직이다 보니까 아, 옆으로 눕는 게 편하구나 라고 해서 옆으로 주, 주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가슴을 펴는 스트레칭이라든지 허리를, 상체를 뒤로 이렇게 젖혀주는 자세, 이런 자세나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고요. 흉추 쪽에다가, 등 뒤쪽에다가 수건을 이렇게 말아서 흉추를 따라서 세로로 놓은 다음에 그 위에다 눕는 자세, 그러면 자연스럽게 몸이 이렇게 되거든요. 흉골 교정도 되고요, 경추도 교정이 되고 가슴 쪽의 근육을 스트레칭 시켜주는 그런 작용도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교정 방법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교정 방법은 제가 다음에 한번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눕는 자세가 편하다, 그래서 항상 나는 옆으로 누워서 잠을 자야지만 잠이 잘 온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도 사실은 측와위 옆으로 누워서 자는 자세를 권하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태아 때 엄마 뱃속에서 취하고 있는 그런 수면 자세이기 때문에 가장 자연스러운 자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입과 항문이 일직선상에 놓이기 때문에 호, 그러니까 항문호흡, 이제 한의학에서는 항문으로도 호흡을 한다라고 하는데요. 구강호흡과 항문의 호흡이 원활해져서 상당히 몸에 좋은 자세다라고 소개를 하고는 있어요. 근데 어, 임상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생각이 많다, 혹은 좀 소심하다, 심장이 약하다, 겁이 많다, 이런 분들이 이렇게 옆으로 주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심장, 심장이 아니더라도 가슴 전체를 살짝 압박하는 자세로 잠을 취하기 때문에 그 자세가 오히려 편안함을 느끼고, 살짝 심장을 압박해주고 이렇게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안정을 느끼기 때문에 그 자세를 찾아가는 거거든요. 약간의 이런 소심함, 겁, 심장이 약한 상태를 보완을 해줄 수 있는 자세이긴 한데요. 단점으로 본다면 밑에 누워있는 장기, 그러니까 왼쪽으로 누웠을 때는 심장이랑 췌장, 오른쪽으로 누우면 간이, 부담을, 압박을 받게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게 되면 기도가 조금 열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코골이를 한다거나 수면 무호흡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 그리고 임산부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는 자세가 훨씬 더 좋은 자세, 도움이 되는 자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주무실 때 무릎이 맞닿다 보면은 살짝 닿는 느낌인데도 오래 지속되면 이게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릎 사이에 쿠션이나 베개 같은 거, 아니면 긴 쿠션 같은 걸 이렇게 끼고 주무시는 것도 더 편안한 수면을 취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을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눕는 것보다는 옆으로 눕는 것이 좋은데, 옆으로 누울 때도 왼쪽으로 눕는 것이 식도염 증상을 조금 완화하는 하나의 자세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식도에서 위장으로 이렇게 내려갈 때 약간 왼쪽에 위장이 치우쳐 있어요. 그리고 모양 자체가 이런 식으로 어, 어떻게 보면은 바가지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모양을 취하고 있는데, 왼쪽으로 눕게 되면은 이 음식이라든지 위 안에 들어있는 그런 소화 효소들이 왼쪽에 이렇게 만들어진 그 공간에 저장이 돼요. 그래서 위로 올라올 확률이 떨어지게 되는데, 오른쪽으로 눕게 되면은 이게 이 바가지 모양이 이렇게 덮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위를 압박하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위산이 위로 올라와서 식도염 증상을 호소할 확률이 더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그 미국의 소화기 학회지에 실린 논문이 있는데요. 왼쪽으로 누워서 잔 그룹이 그 역류성 식도염의 어떤 역류 현상이 발생할 확률이 영 점 구 배 정도였는데, 오른쪽으로 누워서 잔 사람의 같은 경우에는 시간당 약 삼 점 팔 회 정도로 나타났거든요. 그러니까 한 네 배 정도로 더 많이 위산이 올라온다라는 거. 그래서 식도염 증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왼쪽으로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는 것이 더 좋은 자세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엎드려서 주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심장과 가슴을 최대한 편안하게 이렇게 압박하는 그 강도가 가장 강하기 때문에 안정감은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자꾸 심장이 벌렁벌렁거려, 뭐 불안해 죽겠어, 뭐 무서워서 잠을 못 자겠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엎드려서 주무시는 자세가 가장 편안하다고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흉곽을 압박하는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꾹 누르고 자는 자세가 되기 때문에 호흡이 조금 힘들어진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얼굴을 이런 식으로 베개를 베고 자야 되기 때문에 목이 틀어지는, 그러니까 경추에 조금 부담이 커지는 자세이기도 하고요. 얼굴을 이렇게 압박하기 때문에 얼굴 모양이 변한다거나 아니면 주름이 생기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용상으로는 별로 권해드리고 싶지 않은 자세이긴 한데, 안정감을 찾는다라는 측면에서는 가장 강력한 그런 수면 자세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엎드려 자는 자세가 좋기는 한데 여러 가지 난 좀 불편하더라, 근데 안정감을 찾고 싶다 라고 한다면 바로 누운 자세에서 베개나 쿠션 같은 걸 이렇게 끌어안고 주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마다 선호하는 그 수면 자세가 다르기 때문에 딱 찍어서 어떤 게 더 좋은 자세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질병, 뭐 식도염이 있다든지 코골이가 있다든지 아니면은 심장질환이 있다든지 간질환이, 호흡기 질환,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병에 따라서 수면 자세를 조금씩 바꿔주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밤새도록 한 자세로 잔다? 아니에요. 자다 보면은 이렇게 뒤척거리기도 하고 저렇게 뒤척거리기도 하는데, 그렇게 잠을 자면서도 무의식적으로는 내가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자세를 찾아가기 때문에 이거는 뭐라고 할 수는 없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편한 자세를 찾아가게끔 유도를 해주고, 그리고 뭐 쿠션이라든지 어, 베개라든지 이런 어, 소도구를 활용해 가지고 조금 더 편안하게 불편함이 없게끔 도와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수면 자세를 취하시는 분들은 어, 각 장부마다 약해져 있는 장부들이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몸에 좀 열이 많다, 심장에 열이 많다, 호흡기에 열이 꽉 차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누워서 자는 자세를 취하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런 자세를 고집한다라고 한다면 그분은 아, 열이 좀 많구나, 이런 걸 유추해서 어, 생각해 볼 수 있고, 치료에 있어서도 열을 꺼주는 쪽으로 치료를 해 나갈 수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심장이 많이 약해져 있고 소심해져 있기 때문에 심장을 좀 강화시켜주는, 심장의 열을 꺼주기보다는 심장의 불을 좀 지펴주는 쪽으로 치료를 하게 되고요. 엎드려서 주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심장을 강하게 하는 것과 더불어서 호흡기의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그런 치료도 함께 병행을 해서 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 저도 그런 관점으로 불면증을 치료해 나가는 게 많으니까요. 수면 자세도 참고하는데 큰 의미가 있다라고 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